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번 아이큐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당신, 알겠죠? 유튜버, 알죠? 당신 유튜버 맞잖아요, 떡. 그래요. 유튜버가 한번 구독자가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거 다 정답 나와 있습니다. 네. 아, 저번 주에 그거 오늘 갑, 어, 이거 오늘 찍었다가 오늘 편집했어요. 너무 힘들었어. 편집하는 거. 그래요. 지금, 지금 편집 얘기하는 건 아니고 아이큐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추리 퍼즐입니다. 아이큐 백사십팔까지 올라가는. 네. 음, 네. 그런데 이, 이 사람이 원래, 원래 진짜 천재인 사람들이거든요. 바로 데이브 채턴과 그리고 캐롤린 스키트 지음이라고 써있어요. 그래서 그 두 사람들은 엄청 똑똑해갖고 그래서 이 책을 만들었어요. 네. 한 남자가 산을 탐험하는 중 미끄러져서 추락했다. 그는 정상보다 사십오 미터. 사십오 미터라면은 몇 센치야? 잠깐만. 일 미터가 백 센티미터니까 백 곱하기 사십오가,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네. 다시 왔는데요. 핸드폰을 준비해왔습니다. 잠깐만요. 이 핸드폰이 아니고 저희 네, 다시 돌아온대요. 이 핸드폰이었어요. 원래 계산기 앱이 어디 있을까? 계산기 어디다. 그렇다면은 백 곱하기 사십오 해볼게요. 백 곱하기 사십오. 사천오백. 내가 이걸 왜 몰랐지? 네, 사천오백 센티미터에서 떨어졌대요. 허, 너무 높은데? 사십오 미터라면? 미끄러진 후에는 산 정상에 있었다. 그는 정상까지 걸어 올라오지, 올라가지 않았고 동료에 의해 정상으로 끌, 끌어 올려지지도 않았다. 너무 추락한 것 같은데.
아니, 감옥 아닌 거예요, <laughs> 거기? 너 어떻게 산 중턱에 있던 그가 미끄러, 미끄러져 산 정상에 도착할 수 있었을까? 고민해보세요. 단서를 알려주겠습니다. 네 가지 단서가 있어요. 그는 추락한 산과 정상으로 올라가 산은 동일한 산이며 원래 그는 정상보다 아래에 있었다. 두 번째, 그는 공기보다 가벼운 수소나 헬륨 가스로 채워진 풍선 같은 거에, 것에 의존하지 않았다. 세 번째, 로프나 도르래 따위는 없다. 네 번째, 상승기류도 일어나지 않았다. 뭘까요? 이게 단서입니다. 여러분들 댓글 한번 적어보세요. 정답을 알겠죠? 네, 오늘 몇 문제를 할 거냐면 이십육 분이라면 오늘은 그냥 열 문제만 풀게요. 이십일 조까지만. 덕, 덕. 네. 두 번째 문제. 아. 네. 오 센트, 십 센트, 이십오 센트 중 한 가지씩의 동전을 가진 세 명의 아이들이 자신들이 가진 동전을 세고 있다. 각각 아이들은 다른 개수의 동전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아이마다 다른 두 명에게 자신 가진 동전을 각각 두 개씩 주었더니 그들은 같은 액수의 돈을 가지게 되었다. 그 결과 아이들이 가진 돈이 각각 일 달러가 팔십 센트가 되었다면 아이들은 처음에 얼마짜리 동전을 몇 개씩 가지고 있었을까? 진짜 모르겠는데? 지금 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 어? 무, 무슨 소리? 아, 팔십 센트가 원래 외국 동전이니까 이십오 원 동전 펜이 있잖아요. 그쵸? 이십오라면 안 되는데. 오 달, 오, 오 원 페니? 모르겠는데. 오 달러 펜이 있는데. 모르겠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 <laughs> 여러분, 어, 아이큐 백사십팔 넘으면은 정답을 댓글에 알려주세요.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 네. 그러면은, 네, 숙제는 맞다고 세 번째 문제입니다. 유치원에서 선생님이 신수 문제 몇 개를 숙제로 냈다. 다음날 선생님은 톰을 불러 숙제가 모두 틀렸다고 말했다. 숙제의 답들은 아래와 같다. 톰이 한 숙제는 맞다고, 맞았다고 볼 수도 있다. 어떻게 하면 가능할까? 음. 이거 그림이 있어야 돼갖고 그림을 자세히 보여줄게요. 음. 십 더하기 칠은 오. 오? 이상하다. 구 더하기 육은 삼, 십일 더하기 오는 사, 팔 더하기 십일은 칠. 무슨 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왜 맞다고 했지? 십 더하기 칠은 십칠, 구 더하기 육은 십오, 십일 더하기 오는 십육, 팔 더하기 십일은 십구. 에? 이상하다. 네. 지금 부모님이 도와주고 있어요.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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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예요? 댓글로 적어보세요. 아이큐 백사십팔 넘은 사람들 한번 댓글로 적어보세요. 알겠죠? 아이큐 백삼십 아닌가 다. 아이큐 백은 다 넘어요. 음... 어, 이게 왜 정답이 맞냐가 왜? 응? 이상하다. 잠깐만. 단서를 알아낸 것 같은데. 잠깐만. 십일 더하기 오는 십육. 어? 잠깐만, 단서를 찾았어.
빼기 거기 안에 거기 십이 자리를 빼고 그 다음에 일의 자리를 이로 빼. 그럼 되는 거야. 그러면 십 더하기 칠은 십칠. 그러면 십의 자릿수를 빼면은 칠밖에 안 남았죠. 그래요? 그러면은 칠 빼기 이는 오. 그래서 여기 오라고 써 있는 거야. 아닌가? 아닌가? 잠깐만. 구 더하기 육은 삼. 구 더하기 육은 십오니까 일에 십의 자릿수를 빼. 그 다음에 오가 남았으니까 오에서 이를 빼면은 삼. 여기 삼. 어, 보세요. 여기 삼 써 있어요. 어? 십일 더하기 오는 십육. 그러면 십의 자릿수를 빼면은 육. 육 빼기 이는 사. 사. 와. 그럼 팔 더하기 십일까지. 팔 더하기 십일은 십구. 그럼 십일 자릿수를 빼. 그러면은 구가 남고, 그 다음에 구에서 이를 빼면은 칠! 되잖아요. 그쵸? 칠. 칠 써있어요. 이 정답인가? 어! 어! 아이큐 백사십팔 점 일? <laughs> 딱. 이거는 삼 번 문제는 알아. 이제 사 번 문제, 자동차 문제입니다. 당신이 차를 몰고 앞으로 갈 때 차의 한 부분 중에서 뒤로 이동하고 있을, 있는 곳은 어디일까? 뭘까요? 아, 차, 우리가 차에 운전할 때 뒤에 따라오는 거? 음, 도로. <laughs> 도로. 그쵸? 도로 따라오잖아요. <laughs> 차 뒤에. 그쵸? <laughs> 우리가 차, 차 탈 때, 어, 도로가 따라오잖아요. 그쵸? <laughs> 너, 이건 정답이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네. 뭐요? 뭐요? 어, 도로. 응? 잠깐만요. <laughs> 이건 모르겠어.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이거. 네, 여러분, 잠깐만요. 삼 번 문제로 다시, 어, 가봤는데, 틀렸어요. <laughs> 나 틀렸어. 백사, 백사십칠이 아이큐. <laughs> 시각이에요, 시계. <laughs> 시계를 어떻게 나타내냐? 십 더하기 칠이 십칠이잖아요. 그럼 열일곱 시는 다섯 시잖아요. 그래서 오라고 써있고, 구 더하기 육은 십오. 그러면 열다섯 시는 세 시. 그래서 삼이라고 써있고, 그러면 십일 더하기 오는 십육. 그래서 열여섯 시는 네 시. 오후 네 시. 그쵸? 여기도 사 있어요, 이거. 그러면 팔 더하기 십은 십구니까 열아홉 시는 일곱 시. 칠. 어? 진짜네? 사 번 문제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네, 제가 답을 먼저 알아야 돼요. 여기 다 답이 있거든요. 그런데 다 보지 마세요. 알겠죠? 마. 백육십 쪽이라고 써있는데 여기는 말고 백육십 쪽 어디 있니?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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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니? 네. 네. 사 번. 네. 정답은 뭘까요? 당신이 차를 몰고 앞으로 갈 때 차의 한 부분 중에서 뒤로 이동하고 있는, 있는 곳은 어디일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네, 정답 알려주겠습니다. 차고, 차가 앞으로 이동할 때 자동차 바퀴의 절반은 뒤로 이동한다. <laughs> 네. 그러면은 다섯 번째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이상한 시간. 한 소년이 이틀 전 난, 나는 열일곱 살이었어. 하지만 나는 내년에 열아홉 살이 될 거야 라고 말했다. 이것이 가능할까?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그의 열여덟 번째 생일은 어제였는데 날짜는 십이월 삼십일일이었다.
오늘은 다음에 일월 일일이므로 내년에는 열아홉 살이 된다. 아. 여기 자세히 보면은 케이크 한 조각만 있어요. 한 조각만 먹고 있었어. A부터 C까지, 아, 잠깐. 육 번 문제. 간단한 해결 방법. A부터 C까지 스물여섯 개의 알파벳 일부터 이십육까지 수를 차례, 차례로 대입해서 아래와 같이 곱셈을 계산한다면 그 값은 얼마나 될까? T, A, T, B, T, C, T, C. 헉! 음, 잠깐만. 봐봐요. T, A, T, B, T, C, T, D, T, E, T, F, T, G, T, H, T, I, T, J, T, K, T, L, T, M, T, N, T, O, T, P. 그럼 T, C가 마지막인가? 아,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이십육이 이십육 더하기 이십육이 사십, 오십이. 오십이 아닌가? 백육십일 쪽에 정답이 다 있거든요. 네. 티티의, 응? 티티의 값은 영이므로 아무리 많은 수를 곱하더라도 최종 값은 뭐예요? 땡입니다. 땡이 된다. 바로 영입니다. <laughs> 와, 진짜 좋은 문제를 했는데. 네, 사이먼 사제. 사이먼 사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수도사였다. 그런데 그는 오래된 수도원이 매년 수천 달러를 안전하게 벌어들일 수 있는 새로운 일을 찾, 찾아냈다. 사이먼 사제는 먼저 관객들을 자신의 낡은 도방, 독방으로 안내한 후 모든 관광객들을 독방 안에 남겨둔 채 안에서 방문을 잠갔다. 방에는 사람이 빠져나올 수 없는 작은 창문 하나 있을 뿐이었다. 그러나 사이먼 사제는 신기하게도 맨, 매, 매번 밖으로 빠져나왔다. 그는 어떻게 한 것인가? 단서를 알려주겠습니다. 힌트. 사이먼은 열쇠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 두 번째, 자물쇠는 이상이 없, 없었으면 문은 닫혀 있었다. 세 번째, 벽은 돌로 둘러싸여 있어 사람이 빠져나올 수 없다. 없었다. 네 번째, 그는 방에서 나오기 위해 벽을 넘거나 벽 아래로 내, 나오지 않았다. 그가 방에서 나왔을 때 온도는 조금 상승했다. 네, 정답을 맞춰보세요. 이제 힌트를 알려줬으니까. 칠 번 문제. 오, 사, 삼, 이, 일, 땡! 정답은 사이먼 사제는 유령이기 때문에 벽을 통과할 수 없다. <laughs> 너무 재밌는데? <laughs> 나, 네, 팔 번 문제. 이건 조금 어려워요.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구 번으로 스킵하겠습니다. 무작위 기회. 당신의 눈은 가려, 가려졌고 빨간색, 파란색, 하얀색, 노란색 양말을 각각 같은 색의 가방에 넣어야 한다. 네 개의 가방과 네 개의 양말 색은 모두 하나씩 쌍, 쌍, 쌍을 이루고 있다. 네 가지 중 세 가지만 맞게 실행할 확률은 얼마일까? 모르겠죠? 모르겠다. 자세히 볼까? 네, 그림은 이렇게 생겼어요. 알겠죠? 그림. 양말 모양. 어, 잠깐만요. 이렇게 보세요. 이 동영상을 멈추고 그 다음에 핸드폰 있으면 핸드폰으로 사진 찍어주세요. 알겠죠? 멈춰. 사진 찰칵. 됐죠? 네. 그러면은 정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이거 동영상 멈춰갖고 한번 이거 고민해보면 돼요. 네, 정답은 네 개 중 세 개를 맞게 실행한다면 나머지 한 개도 당연히 맞게 되므로 세 가지만 맞게 실행할 확률은 없다. <laughs> 덕.
네. 마지막 문제, 열 번째. 뛰어난 수영선수의 빅은 지중해 한가운데 정박, 정박해 있는 자신의 배에서 뛰어내렸다. 그는 자신의 배로부터 고작 삼십 센티미터 정도 수영해 가다가 익사하고 말았다. 원인이 무엇이었을까? 이건 단서 여섯 개여갖고 힌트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힌트 알려주지 않겠습니다. 뭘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네, 정답은 이것이 물이 밀도를 감소시켰고 밀도가 사람의 몸보다 낮아져 수영 선수가 물속으로 빨려 들어가 익사하게 된 것이다. 와, 열 문제 다 풀어봤는데 엄청 오래 걸렸어요. 여러분 몇 개 맞췄는지 댓글로 한번 적어보세요. 알겠죠? 그리고 제가 다 정답을 알려줬거든요. 알죠? 그거 세 번째 문제 시각인 거 몰랐어. <laughs> 너, 예, 너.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그리고 제 이빨 새로 빠졌습니다. 일 전 버거킹에서 일곱 개 빠졌습니다. 여기 흔들려요. 근데 그럼 여덟 개 빠지겠죠, 나중에? 그럼 여덟 번째 빠질 거는 무엇일까요? 여기! 그쵸? 당연하죠? 오, 너. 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결정공은 너무 많이 했었는데. 안녕. 바이.